토지 5부 5권 7장 빛 속으로. 소설 박경리, 낭독 김태근. 소련군이 일본의 공격을 개시했다는 보도가 실린 신문은 환국이 산으로 간 바로 직후 면소급사가 가져왔다. 어머니, 소련이 참전했나 봐요. 양현이 급히 신문을 들고 방으로 들어갔다. 서희는 신문을 받아 읽었다. 큰일 났구나. 예상한 대로 조선이 불바다가 되면 어떻게 하나. 모녀의 눈이 마주쳤다. 그들은 형무소에 있는 길상을 생각했던 것이다. 양현은 영광을 생각하기도 했다. 채영애비가 절에서 돌아오면 나도 함께 서울로 가야겠다. 서희는 전에 없이 몹시 불안해하며 서두는 기색을 나타내었다. 그러나 산으로 간 황국은 나흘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았다. 쾌청한 날씨였다. 한더위는 지나간 듯 아침 저녁은 제법 선선했다. 양현은 작은 바구니를 하나 들고 집을 나섰다. 소련이 참전했다는 보도가 있은 후 서희는 구미를 잃었는지 밥을 잘 먹지 못했다. 그런 서희의 식욕을 돋우어 보기 위해 강가에 가서 은혜라도 좀 살 수 있을까 생각하며 집을 나선 것이다. 섬진강은 푸르게 소리 없이 흐르고 있었다.
어중 잡고 나오기는 했는데 고기 잡는 사람이 눈에 띄지 않았다. 늘 낚시질을 하던 노인의 모습도 볼 수 없었다. 양현은 무턱대고 기다릴 생각을 하며 강가 모래밭에 다리를 뻗고 앉았다. 어머니가 서울 가시면 나도 따라가야겠지. 덕희의 얼굴이 눈앞에 지나갔다. 강 건너 산으로 시선을 보낸다. 산은 청청하고 싱그러웠다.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강물은 아랑곳 없이 흐르고 있었다. 멈추지 않고 흐르고 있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나갔을까. 뚝길에서 사람들의 떠드는 소리가 들려왔다. 돌아보니 중 한 사람이 앞서가며 일본이 항복했어! 하고 외쳤다. 뒤쫓아가던 사람들이 정말이요? 어디서 들었어? 이자 우리는 독립하는 거요. 각기 소리를 질러댔다. 양현은 모래를 차고 일어섰다. 그리고 달렸다. 숨차게 달렸다. 스님, 그게 정말입니까? 먹물 장삼에 너풀거리는 소매를 거머잡으며 양현은 꿈결같이 물었다. 라디오에서 천황이 방송을 했소이다. 양현은 발길을 돌렸다. 집을 향해 달린다. 참으로 긴 시간이었으며 길은 멀고도 멀었다. 어머니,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양현은 별당으로 뛰어들었다. 서인은 투명하고 하얀 모시 치마 저고리를 입고 푸른 해당화 옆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어머니! 양현은 입술을 떨었다. 몸도 떨었다. 말이 쉬 나오지 않는 것이다. 어머니, 이 일본이 항복했답니다. 뭐라 했느냐? 일본이 말이에요. 항복을 천황이 방송을 했답니다. 서인은 해당화 가지를 휘어잡았다. 그리고 땅바닥에 주저앉았다. 정말이냐? 속삭이듯 물었다. 그 순간 서인은 자신을 휘감은 쇠사슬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땅에 떨어지는 것을 느낀다. 다음 순간 모녀는 부둥켜 안았다. 이때 나루터에서는 읍내 갔다가 나룻배에서 내린 장현학이 뚝길에서 만세를 부르고 춤을 추며 걷고 있었다. 모자와 두루마기는 어디다 벗어 던졌는지 동저고리 바람으로 만세! 우리나라 만세! 아, 독립 만세! 사람들아 만세다! 외치고 외치며 춤을 추고 두 팔을 번쩍번쩍 쳐들며 눈물을 흘리다가는 소리내어 웃고 푸른 하늘에는 실구름이 흐르고 있었다. 아무도 없구나. 이 땅에 해방이 왔는데 그리운 얼굴들은 모두 땅을 두고 어디로 갔단 말인가. 하지만 땅이 있는 한 돌아올 것이다. 땅 속에 생명이 있는 한 돌아올 것이다.